죽어가는 내 아이를 살릴 수 있는 곳이 지구 반대편에 있다면 당신은 어떤 선택을 하겠습니까? 영국 런던, 클레어 윌슨의 세상은 단 한 번의 의사면담으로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대학에서 의료윤리를 가르치던 그녀는 아이러니하게도 자국의 의료 시스템이 정작 자신의 딸을 구하지 못한다는 사실에 크나큰 충격과 절망에 빠졌습니다. 그녀의 딸 리나는 이제 남은 시간이 없습니다. 1분 1초가 아까운 리나를 살리기 위해 그녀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세상 단 하나뿐인 딸을 살리기 위한 위대한 모정, 지금 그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그 전에 잠깐 1초만 시간 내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의 이야기가 어떠하셨는지 댓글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클레어라고 합니다. 저는 그날의 병원 냄새를 잊을 수 없습니다. 소독약과 쓸쓸함이 뒤섞인 그 냄새가 지금도 코끝에 생생하죠. 리나의 작은 손을 잡고 의사를 기다리던 순간 시간이 멈춘 것 같았어요. 그저 평범한 열이라고 생각했던 딸아이의 증상이 병원 검사실을 오가며 점점 심각한 얼굴들로 변해갔습니다. 클레어 씨, 앉으시겠어요? 의사의 목소리가 무겁게 울렸습니다. 진료실 의자에 앉는 순간 세상이 천천히 무너져 내리는 느낌이었어요. 의사는 리나가 매우 희귀한 신경퇴행성 질환을 앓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숨이 멎는 듯 했죠. 치료 방법이 있나요? 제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어요. 의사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영국 내에서는 실험적 치료만 가능합니다. 하지만 성공률이 높지 않고 무엇보다 NHS에서 이런 희귀 질환에 대한 전문 치료는 우선순위가 낮은 편이라. 말끝을 흐리는 의사의 표정에서 더 많은 것을 읽을 수 있었어요. 영국의 국민보건 서비스인 NHS는 분명 좋은 제도지만 리나처럼 특수한 치료가 필요한 환자들에게는 한계가 분명했죠. 대기 명단은 너무 길고 희귀질환에 대한 전문가는 부족했습니다. 혹시 민간 치료는 어떤가요? 절박한 마음에 물었어요. 가능은 하지만 의사가 종이에 숫자를 적어 보여주었습니다. 이 정도의 비용이 들 겁니다. NHS가 일부 지원할 수는 있지만 대부분은 본인 부담이에요. 그 숫자를 보는 순간 다리에 힘이 빠졌어요. 우리 집 전체를 팔아도 감당하기 어려운 금액이었죠. 그리고 치료를 시작하더라도 전문 의료진과 장비가 부족해서 실제 치료까지 최소 8개월에서 1년은 기다려야 합니다. 의사의 말은 계속 절망적이었어요. 그동안 리나의 상태는 계속 악화될 수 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리나는 제 손을 꼭 잡았어요. 10살배기 아이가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정확히 이해하진 못했지만 무언가 심각한 일이 벌어졌다는 걸 본능적으로 느끼고 있었습니다. 엄마, 괜찮아요? 리나가 물었죠. 눈물을 참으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럼 우리 공주님.
엄마가 꼭 좋은 방법을 찾을게. 집에 도착해 리나를 재우고 난 후 컴퓨터 앞에 앉아 밤새 검색했어요. 희귀질환 커뮤니티, 의학 논문, 해외 치료법까지. NHS는 기본적인 치료는 제공하지만 리나의 병처럼 특수한 경우 모든 비용을 감당할 수 없다는 것이 현실이었습니다. 게다가 긴 대기 시간은 리나에게 치명적일 수 있었어요. 다음 날 지역 NHS 희귀질환센터를 방문했지만 상황은 더 실망스러웠습니다. 대기자 명단이 너무 길고 리나의 질환을 전문적으로 다룰 수 있는 의사는 런던에 단 2명뿐이라고 했어요. 그나마 그 의사들도 과중한 업무로 새 환자를 받기 어렵다는 이야기였죠. 우선 기본 약물 치료를 시작하고 전문의 상담은 3개월 후에 가능할 거예요. 간호사가 말했습니다. 고급 영상 진단은 6개월 정도 기다려야 하고요. 6개월이요? 그때까지 리나가 버틸 수 있을까요? 목소리가 떨렸어요. 안타깝지만 현재 NHS 시스템에서는 이게 최선입니다. 물론 민간 병원을 이용하시면 더 빨리 진료받을 수 있지만. 간호사는 말끝을 흐렸습니다. 남편과 헤어진 지 5년 혼자서 리나를 키우며 대학 강사로 일해온 제게 민간 치료비는 불가능한 숫자였습니다. 밤마다 리나가 잠든 후 이불을 뒤집어쓰고 울었어요. 아침이면 씩씩한 얼굴로 리나를 학교에 보내고 다시 병원과 보험회사를 오가며 가능한 모든 방법을 찾았습니다. NHS에서 처방한 기본 약물로는 리나의 상태를 잡을 수 없었어요. 처음엔 미세한 손 떨림이었는데 이제는 가끔 걸음걸이가 불안정해지고 말이 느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야간에 갑자기 열이 오르고 통증으로 울며 깨는 날이 많아졌죠. 사립병원에 상담을 받으러 갔지만 그곳에서도 솔직히 말했어요. 영국 내에서는 이 질환에 대한 연구가 제한적입니다. 최신 치료법이 있긴 하지만 아직 임상실험 단계라 NHS 승인을 받지 못했어요. 민간으로 시도하려면 해외에서 의료진을 초빙해야 하는데 그 비용이. 엄마, 나 좋아질 수 있나요? 어느 밤 고열로 깨어 울던 리나가 물었어요. 그 순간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제 아이를 구할 수 없다는 현실 앞에서 완전히 무력했어요. 영국의 의료 시스템이 아무리 좋더라도 리나처럼 특수한 경우에는 너무나 많은 한계가 있었습니다. 리나의 작은 얼굴을 쓰다듬으며 거짓말을 했습니다. 물론이지, 우리 공주님. 엄마가 꼭 방법을 찾을게요. 하지만 그 방법이 어디에 있는지 어떻게 찾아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NHS의 기다림은 너무 길었고 민간 치료는 너무 비쌌어요. 매일 밤 잠들기 전 기적을 바랐어요. 어디선가 희망의 빛이 비춰주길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그 기적은 제가 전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찾아왔죠. 새벽녘까지 잠 못 이루던 어느 날 문득 10해 전 유럽 유학 시절이 떠올랐습니다. 파리의 의대 연수 과정에서 만났던 한 한국인 의사 재훈이 생각났어요. 당시 저는 의료윤리학을 공부하던 학생이었고 재훈은 신경과학 분야에서 주목받던 젊은 의사였죠. 재훈은 항상 따뜻한 미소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다른 의사들이 환자의 차트만 보고 숫자로 판단할 때 그는 항상 환자의 눈을 바라보고 손을 잡았어요. 우리는 종종 소박한 카페에서 의학의 미래와 윤리적 딜레마에 대해 열띤 토론을 벌였어요. 재훈은 한국의 의료기술이 얼마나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지, 특히 난치병 치료에 있어 세계적 수준에 도달했다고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언젠가 꼭 한국을 방문해봐. 우리나라의 의료 시스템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보면 놀랄 거야. 그의 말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오래된 노트북을 뒤적이며 재훈의 흔적을 찾던 중 예전 동료였던 지민이 보내준 이메일을 발견했어요. 지민은 얼마 전 한국 의료 시스템에 관한 기사와 동영상을 공유해줬던 겁니다. 그 영상 속에는 재훈이 인터뷰하는 모습도 있었죠. 한국의 첨단 의료기술은 이제 희귀 질환과 싸우는 최전선에 서 있습니다. 특히 신경퇴행성 질환에 대한 새로운 접근법으로 환자들에게 희망을 드리고 있죠. 그 영상 속 재훈의 확신에 찬 목소리가 제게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는 것 같았어요. 다음 날 지민에게 이메일을 보냈어요. 리나의 상황을 설명하고 혹시 재훈에 대해 더 알고 있는지 물었죠. 놀랍게도 몇 시간 후 답장이 왔습니다. 클레어, 재훈은 지금 서울의 대형 병원에서 신경퇴행성 질환 전문가로 일하고 있어. 특히 네가 설명한 리나의 증상과 비슷한 케이스를 성공적으로 치료한 논문도 최근에 발표했어. 연락처를 보내줄게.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10년 전 만난 의사가 지금 제 딸을 구할 수 있는 열쇠를 가지고 있을 수도 있다니 운명 같았습니다. 그날 밤 오랜만에 편히 잠을 잤어요. 재훈에게 이메일을 보냈고 놀랍게도 빠른 답장을 받았습니다. 클레어, 메일 받았어요. 제가 리나의 치료를 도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병원은 당신이 언급한 질병에 대한 새로운 치료법을 개발 중이고 성공률도 높아지고 있어요. 진료 기록을 보내주세요. 함께 방법을 찾아봅시다. 그 순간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오랜 절망 끝에 만난 작지만 확실한 희망이었어요. 재훈과의 이메일 교환은 빠르게 진행됐어요. 저는 리나의 모든 의료 기록을 스캔해 보냈고 재훈은 꼼꼼히 검토한 뒤 한국에서 시행 중인 새로운 치료법이 리나에게 효과가 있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 치료법은 아직 영국에선 승인받지 못했어요. 하지만 우리 병원에서는 이미 비슷한 사례에서 70% 이상의 호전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가능성이 생겼지만 한국으로 가는 것은 쉬운 결정이 아니었어요. 직장을 그만두고 집을 팔고 모든 것을 정리해야 했습니다.
한국에서 얼마나 머물러야 할지도 불확실했고 언어 장벽도 큰 걱정이었죠. 걱정 마세요. 우리 병원엔 영어 통역사가 있고 국제 환자 지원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어요. 제가 최대한 도와드리겠습니다. 재훈의 말에 용기를 얻었지만 비용 문제는 여전했어요. 치료비, 항공권, 숙박비. 모든 것을 계산해보니 현실적으로 불가능해 보였습니다. 그날 밤 결단을 내렸어요. 집을 시장가보다 낮게 급매물로 내놓고 퇴직금을 조기 인출하기로 했습니다. 부모님께 물려받은 시골 작은 땅도 팔았죠. 동료들은 제가 미쳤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은 확고했어요. 다른 방법을 찾는 동안 리나의 상태는 계속 악화될 뿐이었으니까요. 용기라기보다는 절박함이었던 것 같습니다. 리나에게 한국에 가자고 말했을 때 아이의 반응은 의외로 단순했어요. 엄마, 한국에 가요? 거기는 어떤 곳이에요? 리나의 눈에 호기심이 반짝였습니다. 그곳에는 너를 도와줄 수 있는 아주 좋은 의사 선생님이 계시는 곳이야. 그리고 맛있는 음식도 많고 친절한 사람들도 많단다. 제가 아픈 거 고칠 수 있어요? 리나가 조심스레 물었죠. 최선을 다해볼 거야, 우리 공주님. 엄마랑 의사 선생님이 함께. 집은 예상보다 빨리 팔렸습니다. 그것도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좋은 가격이에요. 마치 누군가가 우리의 여정을 도와주는 것 같았죠. 항공권을 예약하고 필요한 서류를 준비하고 재훈에게 도착 일정을 알렸습니다. 떠나기 전날 밤 텅 빈 집에서 리나와 함께 바닥에 이불을 깔고 누웠어요. 창문으로 보이는 별들이 유난히 반짝이는 것 같았습니다. 엄마, 무서워요? 리나가 갑자기 물었어요. 응, 조금. 하지만 네가 있으니까 괜찮아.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저도 조금 무서워요. 하지만 엄마가 있으니까 괜찮아요. 그 순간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어쩌면 우리는 서로에게 가장 큰 용기를 주고 있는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12시간의 비행 끝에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긴 비행으로 지친 리나는 제 품에 안겨 졸고 있었어요. 낯선 공항의 안내방송, 한글로 가득한 표지판들. 모든 것이 새롭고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입국장을 빠져나오는 순간 익숙한 얼굴이 보였어요. 10년이란 세월이 지났지만 재훈은 여전히 그 따뜻한 미소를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키가 크고 단정한 모습으로 서서 작은 팻말을 들고 있었죠. 클레어와 리나라고 영어로 쓰여 있었어요. 재훈. 저도 모르게 이름을 불렀습니다. 재훈은 우리를 발견하고 환하게 웃으며 다가왔어요. 세월의 흔적이 약간 있었지만 그의 눈빛은 여전히 따뜻했습니다.
클레어, 무사히 도착했군요. 긴 여정이었을 텐데. 재훈의 영어는 예전보다 더 유창해져 있었어요. 정말 고마워요. 이렇게 마중 나와주시다니. 갑자기 눈물이 날 것 같았지만 꾹 참았습니다. 재훈은 리나에게 시선을 돌렸어요. 이 예쁜 아가씨가 리나구나. 안녕? 리나는 수줍게 제 뒤로 숨었지만 재훈에게 작은 웃음을 보냈습니다. 재훈은 조그만 선물 상자를 꺼내 리나에게 건넸어요. 한국에 온 것을 환영해. 이건 내게 주는 작은 선물이야. 리나는 조심스럽게 상자를 열었고 안에는 아름다운 한국 전통 인형이 들어있었습니다. 리나의 눈이 반짝였어요. 재훈이 준비해준 숙소는 병원 근처의 아늑한 아파트였어요. 필요한 모든 것이 갖춰져 있었고 냉장고에는 음식까지 채워져 있었습니다. 이렇게까지 신경 써주시다니. 감동이 밀려왔어요. 당연한 일이에요. 내일부터 긴 여정이 될 테니 오늘은 푹 쉬세요. 재훈은 문 앞에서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그 순간 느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우연이 아니라 어쩌면 운명일지도 모른다고요. 10년 전 만난 의사가 지금 제 딸의 생명을 구할 수도 있다니 신비로운 일이었죠. 다음 날 아침 재훈이 우리를 병원으로 데려갔습니다. 그의 병원은 현대적이고 깨끗했어요. 유럽의 병원과는 다른 분위기였습니다. 모든 것이 효율적이고 첨단 기술로 가득했죠. 먼저 리나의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기 위한 검사들을 진행할 거예요. 걱정 마세요. 모든 과정에 제가 함께 할 테니까요. 첫날부터 리나는 다양한 검사를 받기 시작했어요. 일반적인 혈액 검사부터 시작해 신경전도 검사, MRI, 특수뇌파 검사까지. 재훈은 모든 검사에 직접 참여하며 리나가 두려움 없이 검사를 받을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이 기계는 내 뇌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보는 거야. 마치 우주선 안에 들어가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어. 재훈은 무서운 MRI 기계를 리나에게 친근하게 설명해 주었어요. 검사 결과가 나오는데 일주일이 걸렸어요. 그 기간 동안 재훈은 매일 우리를 찾아와 상태를 확인했습니다. 때로는 퇴근 후 늦은 시간에도 들러 리나와 이야기를 나누고 한국 문화에 대해 알려주었죠. 결과가 나왔을 때 재훈의 표정은 무거웠어요. 예상보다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리나의 신경 손상이 더 빠르게 진행되고 있어요. 베일라 증후군이라는 희귀 질환인데 일반적인 신경퇴행성 질환보다 진행 속도가 빠릅니다. 심장이 쿵 내려앉는 기분이었어요. 치료법이 있나요? 네, 우리 병원에서 새롭게 개발한 치료법이 있어요. 줄기세포 기반 재생치료와 특수약물요법을 병행할 겁니다. 하지만 먼저 수술이 필요해요. 재훈은 컴퓨터 화면을 통해 리나의 뇌 영상을 보여주었어요. 여기 손상된 신경 부위를 볼 수 있죠? 이 부위를 정확히 타겟팅해서 줄기세포를 주입하고 손상된 신경을 복구할 거예요. 이 치료법은 작년에 임상 3상을 성공적으로 마쳤어요. 수술 날짜가 일주일 후로 잡혔습니다.
그 일주일은 마치 시간이 멈춘 것처럼 느껴졌어요. 리나는 이번에 수술 전 약물 치료를 시작했습니다. 혈액과 뇌척수액 순환을 개선하는 약물이었어요. 매일 아침 저녁으로 링거를 맞고 복잡한 한국어 표기의 약들을 꾸준히 복용했죠. 이 노란색 약은 신경보호제고 흰색 캡슐은 면역 조절제예요. 링거 안에는 특수 영양소와 항염증제가 들어있어요. 재훈은 매번 리나가 먹는 약을 하나하나 설명해 주었습니다. 수술 당일 새벽부터 병원에 도착했습니다. 리나를 수술실로 데려가기 전 재훈이 저희에게 다가왔어요. 걱정 마세요. 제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재훈은 제 손을 꼭 잡았고 그 순간 이상하게 안심이 됐어요. 리나는 용감하게 웃으며 수술실로 들어갔습니다. 제게 손을 흔들며 곧 돌아올게요, 엄마라고 말하는 모습이 지금도 생생해요. 수술실 문이 닫히는 순간부터 시간은 더디게 흘렀습니다. 대기실에서 초조하게 기다리며 창밖을 바라봤어요. 서울의 하늘이 유난히 맑았던 기억이 나요. 2시간 후 예상보다 일찍 재훈이 수술실에서 나왔어요. 그의 표정을 읽으려 애썼지만 수술용 마스크 때문에 알 수 없었습니다. 수술은 잘 끝났어요. 재훈이 마스크를 내리며 말했습니다. 하지만 발견한 문제가 있습니다. 리나의 신경 손상이 생각보다 넓은 영역에 퍼져 있어요. 일단 가장 심각한 부분은 처치했지만 2차 수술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 순간 다리에 힘이 빠졌어요. 리나의 회복은 서서히 진행되었어요. 가장 힘든 시기는 수술 후 2주차였습니다. 면역 체계가 새로 주입된 줄기세포에 반응하면서 고열과 경련이 나타났어요. 밤마다 리나가 떨며 울었고 저는 그저 옆에서 손을 잡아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과정은 꼭 필요해요. 면역 체계가 줄기세포를 인식하고 받아들이는 과정이니까요. 재훈이 매일 밤 병실을 방문할 때마다 설명했어요. 그는 단순히 의사로서 설명만 하는 것이 아니라 밤늦게까지 남아 리나의 상태를 지켜보았습니다. 한 번은 리나가 특히 심한 발작을 겪었을 때 재훈이 직접 약물을 조절하며 밤새 리나의 침대 옆에서 지켰어요. 왜 이렇게까지 해주시는 거예요? 새벽녘 리나가 다시 잠든 후 조용히 물었습니다. 재훈은 잠시 생각하더니 답했어요. 단순히 의사로서가 아니라 리나가 특별해요. 그리고 당신도요, 클레어. 그 말에 가슴이 따뜻해졌어요. 재훈은 정말 특별한 의사였습니다. 그는 최신 의학 기술을 능숙하게 다루면서도 환자를 단순한 대상이 아닌 한 인간으로 대했어요. 치료의 다음 단계는 특수 재활 프로그램이었습니다. 리나는 매일 2시간씩 새로운 형태의 물리치료와 인지 재활 훈련을 받았어요. 처음에는 간단한 손가락 움직임부터 시작했고 점점 더 복잡한 동작을 연습했습니다.
신경 가소성을 극대화하는 훈련이에요. 손상된 신경 대신 새로운 경로를 만드는 거죠. 재활 전문의가 설명했어요. 특히 흥미로웠던 것은 가상현실을 활용한 치료였습니다. 리나는 특수 헤드셋을 쓰고 가상세계에서 다양한 과제를 수행했어요. 공을 던지거나 계단을 오르거나 심지어 춤을 추는 동작까지요. 뇌는 실제로 움직이지 않더라도 움직임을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신경회로를 강화할 수 있어요. 재훈이 설명했어요. 가상현실은 리나의 뇌가 다시 정상적인 움직임을 기억하도록 돕는 거죠. 수술 후 한 달이 지났을 때 첫 번째 놀라운 변화가 나타났어요. 리나가 처음으로 도움 없이 몇 걸음을 걸었습니다. 작은 진전이었지만 우리에게는 엄청난 성과였죠. 엄마, 봐요. 걸을 수 있어요. 리나가 기쁨에 찬 목소리로 외쳤어요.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재훈도 감격한 표정으로 리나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 순간 우리 눈이 마주쳤고 그 안에서 공유된 희망과 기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수술 후 6주차 리나는 병원 내 특수학교에 다니기 시작했어요. 그곳은 장기 치료를 받는 아이들을 위한 작은 교실이었습니다. 다양한 국적의 아이들이 함께 공부하고 놀았죠. 엄마, 오늘 친구 생겼어요. 히로시라고 일본에서 온 남자아이예요. 그 아이도 저랑 비슷한 병이래요. 리나가 첫날 수업을 마치고 신나게 말했어요. 리나는 놀라울 정도로 빠르게 학교 생활에 적응했습니다. 심지어 기본적인 한국어 단어도 배우기 시작했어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맛있어요 같은 일상적인 표현을 사용하며 병원 스태프들과 소통했죠. 재훈은 리나의 사회적 발전도 치료의 중요한 부분이라고 설명했어요. 신체적 회복만큼 정서적, 사회적 회복도 중요해요. 리나가 친구들과 어울리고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은 뇌의 전반적인 기능 회복에 큰 도움이 됩니다. 8주차에 접어들면서 리나는 최종 MRI 검사를 받았어요. 재훈은 검사 결과를 가지고 저희에게 찾아왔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환한 미소가 있었어요. 놀라운 결과예요, 클레어. 손상된 신경이 90% 이상 재생됐어요. 나노 입자 약물 전달과 줄기세포 치료가 완벽하게 작동했습니다. 컴퓨터 화면에서 리나의 뇌 영상을 보여주었어요. 이전에 어두웠던 부분이 이제는 밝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새로운 신경 연결이 형성되고 있어요. 리나의 뇌가 스스로 치유하고 있는 거예요. 그 순간 참았던 모든 감정이 한꺼번에 터져 나왔어요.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재훈은 조용히 제 곁에 앉아 손수건을 건넸죠. 괜찮아요. 울어도 돼요. 이런 기적이 가능하다니. 당신 덕분이에요, 재훈. 재훈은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에요. 이건 리나의 강인함과 당신의 용기 덕분입니다. 저는 그저 도구를 제공했을 뿐이에요. 그의 겸손한 모습에 더 마음이 움직였습니다.
해가 지고 있었고 황혼의 부드러운 빛이 재훈의 얼굴을 비추고 있었어요. 그때 처음으로 재훈을 의사가 아닌 한 사람으로 바라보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치료 10주차, 리나는 대부분의 일상활동을 스스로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손떨림은 거의 사라졌고 말하기도 훨씬 명확해졌습니다. 재활치료의 마지막 단계는 인지 기능 강화 프로그램으로 게임 형식의 훈련을 통해 리나의 뇌가 새로운 신경 연결을 만들도록 돕는 과정이었어요. 어느 날 저녁 리나가 물리치료를 받는 동안 재훈은 저를 병원 정원으로 초대했습니다. 봄의 끝자락 정원은 꽃으로 가득했어요. 클레어, 리나의 회복 속도가 정말 놀랍습니다. 이대로 계속된다면 3개월 내에 대부분의 기능을 되찾을 수 있을 거예요. 가슴이 벅차올랐어요. 처음 진단을 받았을 때의 절망감은 이제 희망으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재훈, 당신의 삶은 어떤가요? 항상 환자 이야기만 하는 것 같아서요. 잠시 놀란 듯한 표정을 짓더니 재훈은 부드럽게 웃었어요. 저요? 일이 제 삶의 대부분이죠. 5년 전 이혼했고 가끔 부모님을 뵙는 것 외에는 특별한 것이 없어요. 처음으로 재훈의 개인적인 이야기를 듣는 것이 묘하게 설레었어요. 우리는 그날 밤 별이 뜰 때까지 정원에 앉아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영국에서의 제 삶, 리나의 아버지와의 이별, 그리고 수년간의 고군분투에 대해 털어놓았죠. 클레어, 당신은 정말 강한 사람이네요. 강하다기보다는 그냥 다른 선택이 없었을 뿐이에요. 재훈은 잠시 제 눈을 바라보더니 손을 뻗어 제 뺨에 닿은 머리카락을 부드럽게 귀 뒤로 넘겨주었어요. 그 짧은 접촉에 심장이 빠르게 뛰었습니다. 가끔은 선택이 없는 상황에서 보여주는 용기가 가장 아름답죠. 리나의 회복은 계속 진전되었고 그녀는 곧 병원 학교에 다니기 시작했어요. 또래 국제 환자 아이들과 친구가 되고 기본적인 한국어도 배우기 시작했죠. 우리의 한국 생활도 점차 자리를 잡아갔습니다. 어느 주말 재훈은 우리를 전통 한식 요리 수업에 초대했습니다. 리나는 김치 만들기에 푹 빠졌고 저는 불고기 양념을 배웠죠. 요리가 끝난 후 우리는 함께 만든 음식을 나눠 먹었어요. 그 순간 리나가 갑자기 물었어요. 재훈 선생님, 우리 영국에 가면 같이 가실 거예요? 순간 테이블에 정적이 흘렀어요. 리나의 순수한 질문에 담긴 의미는 복잡했죠. 재훈이 조심스럽게 대답했어요. 언젠가 영국에 여행 가보고 싶긴 해요. 그럼 우리 집에 오세요. 제가 영국 친구들 소개해 드릴게요. 리나가 신이 나서 말했죠. 재훈은 리나를 향해 따뜻하게 미소 지었지만 잠시 제 눈을 바라보았을 때는 묘한 감정이 담겨 있었어요. 미래에 대한 질문, 우리의 관계에 대한 고민이 그 눈빛에 담겨 있었습니다. 재훈의 치료 덕분에 리나는 완전히 회복되었어요. 치료 4개월 차 최종 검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거의 완전히 회복됐어요. 신경 손상은 95% 이상 복구되었고 재발 가능성도 극히 낮습니다.
재훈의 얼굴에는 환한 미소가 있었어요. 그 말에 기쁨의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우리 이제 영국으로 돌아가요? 리나의 질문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재훈은 그날 저녁 우리를 아름다운 정원이 있는 레스토랑으로 초대했습니다. 리나가 연못에서 물고기를 구경하는 동안 재훈과 저는 테이블에 남아 이야기를 나눴어요. 클레어, 앞으로 어떤 계획이신가요? 깊은 숨을 들이마셨어요. 영국에 제 삶이 있지만 솔직히 지금은 돌아가고 싶지 않아요. 재훈의 눈이 빛났어요. 한국에서 새로운 시작을 생각하시나요? 네. 리나도 여기서 행복해하고 저도 소중한 사람을 만났으니까요. 재훈은 조용히 제 손을 잡았어요. 우리의 만남은 어쩌면 운명이었을지도 모릅니다. 당신이 결정할 때까지 기다릴게요. 그는 부드럽게 제 뺨에 키스했어요. 아침이 밝았습니다. 리나는 침대 위에서 신나게 뛰어놀고 있었어요. 엄마, 일어나요. 오늘 재훈 선생님이랑 놀이공원 가기로 했잖아요. 재훈은 약속대로 우리를 데리러 왔어요. 그의 차는 한국의 최신 전기차였고 놀라울 정도로 조용하고 편안했습니다. 한국의 기술력이 정말 대단하네요. 제가 감탄했어요. 재훈은 미소 지었습니다. 맞아요. 의료기술만이 아니라 모든 분야에서 혁신이 빠르게 일어나고 있어요. 롯데월드에서 리나는 신나게 놀이기구를 타며 즐거워했어요. 한국의 놀이공원은 깨끗하고 안전했으며 직원들의 서비스도 완벽했습니다. 점심에는 재훈이 준비한 도시락을 먹었습니다. 한국에 정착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재훈이 말했어요. 세계 최고 수준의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고 교육 시스템도 우수해요. 리나에게 완벽한 환경이 될 거예요. 인터넷 속도도 믿을 수 없이 빠르고 대중교통도 편리하더라고요. 제가 말했어요. 이런 효율성은 영국에서 찾아보기 힘들어요. 무엇보다 안전하죠. 재훈이 덧붙였어요. 일주일 후 리나의 퇴원 날이 왔습니다. 검사 결과는 완벽했어요. 영국 의사들이 포기했던 병이 한국에서는 몇 개월 만에 완치된 기적이었습니다. 영국으로 돌아가실 건가요? 재훈이 물었어요. 영국의 일을 정리하러 잠시 돌아가야 해요. 하지만 곧 다시 올 거예요. 제가 대답했습니다. 리나의 건강을 위해서라도 한국의 의료 시스템 가까이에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재훈의 얼굴에 희망이 번졌어요. 정말인가요? 네. 영국에선 불가능했던 일이 여기선 현실이 됐어요. 리나도 이곳에서 행복해하고 저도. 잠시 망설이다 이어갔어요. 당신과 함께하는 시간이 소중해요. 영국에서의 일정을 마치고 우리는 다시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재훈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한국에 오신 것을 다시 환영합니다. 그가 따뜻하게 말했어요. 재훈은 우리의 보금자리로 안내했어요. 스마트홈 시스템을 갖춘 깨끗한 아파트였습니다.
창밖으로는 서울의 화려한 야경이 펼쳐졌어요. 이곳에서 새 삶을 시작하는 건 어떨까요? 재훈이 물었어요. 저는 그의 손을 잡았습니다. 병을 치료하러 왔다가 새로운 삶과 사랑을 얻게 된 이 여정이 신기하게 느껴졌어요. 한국의 첨단 의료기술이 리나의 생명을 구했고 이제 우리 가족에게 새로운 미래를 선물하고 있었습니다. 네, 완벽할 것 같아요. 제가 대답했어요. 한국의 봄 하늘 아래 우리 세 사람은 새로운 희망과 사랑을 향해 첫 걸음을 내딛었습니다. 지금까지 클레어의 이야기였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클레어와 리나에게 댓글로 응원도 부탁드려요. 언제나 감사드립니다. 행복하세요.